루문이 Merry Christmas! Merry Christmas! Merry Christmas!
모자 하나 씌워놓을 거야, 우리 루문이.
크리스마스 파티에 초대받은 태평이가 왔습니다. 반갑습니다. 히히. 크리스마스 파티에 초대받아서 왔어요. 맛있는 거 준다 그래서 왔어요. 태평이 간대요.
안녕히 가십시오. 손, 그렇지. 반대손, 그렇지. 미안해, 미안. 가버렸어. 자, 이제 백년이 백옥이 가족을 위한 파티를 준비하겠습니다. 유리너리도만 준비할게요. <laughs> 이거는 동물병원 선생님이 선물로 주신 거예요. 자, 요런 거는 백년이 가족은 먹어서는 안 돼요. 백년이 가족도 요로에 약간의 문제가 있기 때문에. 이거는 슈가 초코의 옷이에요.
왜 쓰러졌죠?
<laughs>
어색한가 봐.
엄청.
아이고 귀여워.
애기는 애기다 아직, 그치?
응.
둘 다 애기 애기.
아이고 예뻐라. <laughs> 옷 처음 입어보니까 어색해.
할아버지가 선물을 갖고 왔어요. 선물 갖고 왔어요. 모두 나오세요. 둥둥둥둥둥둥둥. <laughs> 무슨 선물이게요? 우리 요로에 문제 있는 모든 아이들이 있는 곳. 유리나리 파우치. 매일 건식 사료만 먹다가 같은 성분의 파우치로 특식을 준비하였어요. 다 부쉈어, 다 부쉈어. 아니야, 애들하고 똑같은 거야. 하지만 너희들이 양이 훨씬 많아. 되게 추워진다. 아가들아, 추워, 추워. <coughs> 줄게요. <laughs> 알았어. 얼른 먹어, 홍트. 모카도 빨리 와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열하나, 열둘. 모두 있어요.
이것도 지금 밥만 조금 더 먹지.
니네 실망이야.
야, 우리가 크는 걸 가져가면 딴 애들은 어떡해요. 같이 먹어야지.
저 크리스마스. 자, 파티는 여기서 할게요. <laughs> 참 짠하다, 나도 참. 크리스마스 파티 좀 해주고 싶은데 애들이 도움을 안 줘. 아이고, 아이고, 죄송합니다. 크리스마스, 크리스마스, 크리스마스.
Merry Christmas.
Merry Christmas. 안고 있으면 모카야. 우리 모카랑 둘만의 크리스마스를 보낼게요. 아빠, 손 아파. 자고 있었어요. 언니 핫팩 좀 넣어줘도 돼요? 언니 핫팩 좀 넣어주고 갈게. 우리 모카 여기서 자고 있었어. 핫팩 좀 슉 하고 넣어볼까? 이렇게 핫팩 꺼내고. 아그 착해, 아그 착해, 우리 모카. 언니가 핫팩 좀 넣어줄게. 하나 더 들어갑니다. 핫팩 하나 더 들어갑니다. 아구 착해라. 아구 착해라. 아구 착해라. 아구 착해라. 우리 모카 잘 자요. 우리 모카 잘 자요.